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의 잘 듣고 계시죠? 이번 강좌는 여러분들이 본문에 대한 학습을 완료하셨으리라 생각하고 확인학습 풀이를 하려고 합니다. 구글 드라이브에서 다운로드한 파일의 압축을 풀면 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세 개의 폴더가 보여요. 여기 확인학습 폴더에서 어, 저희 이제 파트 일부터 할 거니까 파트 일 들어가셔서 파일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교재는 삼십일 페이지고요. 파트 일 데이터베이스 작성 및 관리의 일 장 데이터베이스 구축 및 수정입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확인 일 다시 공일 점 에이씨씨디비 파일 열어서 다음 작업을 완료하세요. 일 번 문제입니다. 거래처 점 에이씨씨디비 데이터베이스에서 거래처 목록 테이블을 가져옵니다. 가져오기 단계를 저장합니다. 했어요. 자, 이번 문제는 이 거래처라고 하는 외부의 데이터베이스를 현재 데이터베이스로 가져오는 문제네요. 자, 여기서 기억하실 내용은 한 세 가지 정도 있는데, 첫 번째, 어, 가져오기 할 파일의 종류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Access 파일인지 아니면 다른 형태의 파일인지, 저희가 본문에서 봤던 거는 이제 다음 장에서도 나오겠지만 엑셀 파일도 있었고요. 일반 텍스트 문, 텍스트 파일, 씨에스브이라고 하는 형태의 파일인지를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구분하셔야 되겠죠. 두 번째, 외부 데이터를 가져오게 할지 아니면 연결하기를 할지 구분하셔야 돼요. 마지막 세 번째는 이 가져오기 단계를 저장할지 아니면 저장하지 않을지 요거를 구분하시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어보셔야 돼요. 자, 이제 어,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외부 데이터 가져오는 문제는 어느 탭에서 시작해야죠? 그렇죠. 외부 데이터 클릭하시고 가져오기 및 연결이라고 하는 그룹에서 지금 가져올 파일이 어떤 파일이에요? Access 파일이죠. 에이씨씨디비니까. 자, 그러면 Access 클릭. 자, 그러면 마법사 화면 나오죠? 자, 파일 이름에서 지금 찾으셔야죠. 거래처 점 에이씨씨디비 파일을 찾아보기 하셔서요. 저희가 어, 압축 여신 거, 압축 푸신 거에서 찾아가야 되죠. 자, 확인학습 폴더 여시고 파트 일. 자, 가장 먼저 거래처라고 하는 파일이 있어요. 자, 선택하시고 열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현재 데이터베이스에서 데이터를 저장할 방법과 위치를 지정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내용이에요. 가져오기를 해야 될지 아니면 원본 테이블에 연결할지. 지금 문제에선 테이블을 가져온다 그랬거든요. 그럼 처음에 있는 가져오기 선택하시고 확인.
자, 그러면 개체 가져오기 화면 나오고요. 자, 어떤 걸 가져와야 돼요? 거래처 목록이라는 테이블을 가져와야 되거든요. 자, 테이블 탭에서 거래처 목록 클릭하시고 확인. 자, 마지막 단계. 자, 가져오기 단계 저장 체크하시고 별도의 지시사항 없기 때문에 추가사항은 그대로 놔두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 가져오기 저장이라는 단추 클릭하시면 여기 거래처 목록이라는 테이블이 신규로 생성이 됐죠. 자, 거래처 목록이라고 하는 테이블이 만들어졌어요. 자, 일 번 문제 됐고요. 이 번 제품 분류 점 씨에스브이 파일에서, 자, 씨에스브이 파일은 일반 텍스트 파일이라 그랬죠. comma separated value, 그래서 어, 콤마로 구분된 값이라는 거예요. 어, 우리 찾아보기에서는 엑셀 파일처럼 보인다 그랬어요. 테이블에서 데이터를 새 테이블로 가져옵니다예요. 파일의 첫 번째 행에는 필드 이름이 포함되어 있으며 분류 코드 필드를 기본 키로 설정합니다. 이거 중요하다 그랬죠? 어, 이 씨에스브이 파일, 텍스트 파일 가져올 때는 첫 번째 행에 필드 이름이 포함되어 있는지 없는지, 지금 저희가 연습한 거에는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었어요. 어, 그리고 두 번째, 분류 코드 필드를 기본 키, 그러니까 기본 키라는 걸 설정해야 되는데 자동으로 설정할지 아니면 특정한 필드를 기준으로 기본 키를 설정할지 구분하셔야 돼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외부 데이터 탭에서요. 가져오기 및 연결 그룹 가는데, 자, 요번에는 이제 어떤 형식이냐면 씨에스브이는 텍스트 파일이라 그랬어요. 텍스트 파일 클릭 하시면 마찬가지로 어, 개체 정의의 원본을 지정해야 되죠. 자, 찾아보기 하셔가지고요. 찾아가시면 파트 원까지 자동으로 떠 있어요. 방금 전에 문제 풀었으니까. 자, 제품 분류 엑셀 파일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유형을 보시면 쉼표로 구분된 값 파일, 이게 씨에스브이예요. 자, 제품 분류 선택하시고 열기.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세 가지 중에 한 가지예요. 원본 데이터 가져올 건지 아니면 기존에 있는 이 테이블에다가 포함시킬 건지. 자, 복사본 추가하는 거고요. 세 번째, 데이터 원본에 연결할 건지. 자, 얘도 마찬가지로 새 테이블로 가져옵니다 했으니까 원본 데이터 가져오기 선택, 첫 번째 거 선택하시고 확인. 자, 그러면 구분될 건지 구분을 할 건지 어떤 특정한 값으로 고정 너비 있는지, 음, 요거는 아래쪽에 있는 이 미리 보기를 보시면 돼요. 분류 코드와 제품 분류 사이에 컴마로 구분되어 있거든요. 이게 구분이라고 하는 거고요. 자, 구분 선택하시고 다음.
그 다음에 구분기호가 뭔지 방금 전 단계에서 쉼표로 구분된 거 보셨죠? 자, 쉼표. 그 다음에 파일의 첫 번째 행에는 필드 이름이 포함되어 있으며 첫 행에 필드 이름 포함 체크. 그러면 이렇게 필드명으로 만들어지죠? 다음. 자, 여기서는 그냥 넘어가면 돼요. 다음. 자, 마지막 단계예요. 여기서 기본키 설정하는 거거든요. 분류 코드를 기본키로 설정한다 그랬어요. 자, 기본키 선택 두 번째 거 하시고 그 다음에 펼침 단추 눌러서 분류 코드 선택하신 다음에 확인. 다음. 자, 그 다음에 테이블로 가져오는데 그 테이블의 이름을 적는 거예요. 여기는 특별하게 어떤 테이블이라는 거 없죠. 그러면 기본값 놔두신 상태에서 마침. 자, 가져오기 단계 마지막이에요. 저장할 건지 여부입니다. 문제 없죠. 그냥 체크 안 하고 놔두시면 돼요. 닫기 하시면 제품 분류 기본 값으로 테이블이 가져오기가 되었습니다. 이게 이 번 문제고요. 자, 세 번째, 일자별 납품 수량 쿼리를 삭제합니다. 자, 쿼리를 삭제하라 그랬어요. 테이블을 삭제하는 문제도 있고 쿼리를 삭제하는 문제도 있고 폼, 보고서 이렇게 Access 객체창에서는 네 가지 그룹이 나온다 그랬죠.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고요. 쿼리 삭제. 자, 간단하죠. 해당 쿼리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서 삭제. 자, 그러면 이런 대화 상자 나와요. 예, 클릭하시면 돼요. 세 번째 문제 간단해요. 어, 이런 삭제하는 방법은요. 위에 메뉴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희가 쓰는 방법은 그냥 마우스 오른쪽 단추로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행사 또는 이벤트 관리 예제 서식 파일을 사용하여 문서 폴더에 행사라는 파일 이름의 새 데이터베이스를 만듭니다 했어요. 자, 서식 파일이거든요. 자, 기본창 열어놓은 상태에서 어떻게 가요? 파일 탭에서 새로 만들기 합니다. 그럼 지금 저는 이런 대화상자 화면이 열려져 있는데 이거는 전체가 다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만약에 이와 같은 화면이 나타난다면 추천 검색어에서 데이터베이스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여기에서 행사 또는 이벤트 관리라는 거 찾아보세요. 이벤트 관리 보이시죠? 어떤 그 같은 이천십육 버전인데 약간 프로그램에 따라서 이벤트 관리라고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저처럼 행사 관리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거는 찾으시면 되고요. 자, 이벤트 관리 클릭.
하시면 이런 대화상자 나오죠. 자, 어디에다 저장할 건지 해야 된다 그랬죠? 음, 그래서 파일 이름 먼저 쓰시는 게 아니라 찾아보기 클릭하셔서 문서 폴더라 그랬죠? 문서 폴더에 행사라는 파일 이름이에요. 자, 그럼 파일 이름을 행사 라고 지정하시고요. 확인. 자, 그러면 여기 파일 이름 자동으로 들어가거든요. 만들기 하시면 이렇게 만들어지겠습니다. 여기까지요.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래서 일 장에 있는 확인학습 문제 풀어봤어요.